오늘 너무나도 잘 아는 어디선가 길을 걷다가 또 운전을 하며 걷다가도 본 것 같은 그 말씀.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하신 귀한 말씀을 같이 보고자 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께서 하신 이 땅 가운데 많은 말씀이 있는데 특별히 귀에 참 잘 들어옵니다. 외우려고 하진 않았는데 어느 순간 외워진 말씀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참 좋은 말씀이긴 하지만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역으로 반대로 생각하면 세상은 진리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진리를 알지 못함으로 비진리에 억눌려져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과연 비진리에 억눌러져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 세상은 비진리에 매여 있습니다. 억눌러져 있습니다. 세상은 진리를 알지 못해 비진리에 억눌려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릇된 것을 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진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진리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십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이십니다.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이 땅의 모든 말씀, 이 성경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인류의 유일한 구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진리라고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은 다 죄인입니다. 예수께서 그러한 인생을 대신하여 죽으셨다라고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가르칩니다. 또 사람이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각각 천국과 지옥으로 가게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사실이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지만 세상은 이러한 진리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세상은 이러한 진리에 대해서 깨닫지 못합니다. 그것은 세상이 거짓의 아비인 마귀로부터 매여 있기 때문에.
인본주의적인 비진리에 억눌러져 그릇된 길, 죄악의 길로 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비진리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 세상에는 마치 진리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거짓인 비진리들이 얼마나 많이 난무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비진리에 현혹되어져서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합니다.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하다 보니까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계심을 알지 못합니다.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모릅니다. 예수가 인류의 구주고 모든 사람이 훗날 한번 정해진 그 사람에게 있을 심판에 대해서 모릅니다. 그러니 그들이 어떻게 이 세상의 사람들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어디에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조차 모르는데 이 세상에 그 거짓의 아비인 마귀 사탄에게 매여서 영원한 사망으로 가는 것은 안타깝고 또 정말 안 된 일이지만 어쩔 수 없는 그것 또한 참 슬픈 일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안타깝고 슬픈 일이라는 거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더 슬픈 마음이 듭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참 진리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며 찬양하며 그분께 감사하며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저 세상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참 진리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비진리들에 대해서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참 진리는 예수이다. 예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여러분, 이것을 같이 선언하고 고백하는 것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오늘 우리가 같이 찬양으로 고백하였지만은 성가대가 우리를 대신하여 줘서 찬양 드려진 그 가사같이 여호와의 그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한 구주가 되셨으니 세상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그 사실을 믿지 않으십니까? 그 사실을 찬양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일은 너무나도 큰 축복입니다. 이 놀라운 큰 축복을 언제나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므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언제나 의지하며 그 구원의 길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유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어떠한 것으로부터, 어떤 속박된 상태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까? 죄와 사망으로부터, 그 거짓의 아비인 마귀로부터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자유케 되어진 줄 믿습니다. 이렇게 볼 때 이 진리 예수 그리스도는요, 구원의 벅찬 그 감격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진리로 인한 자유는 구원을 말하는 것이 틀림없지만, 여보, 그것은 분명히 구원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단순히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만은 아닙니다. 죄로부터 자유케 되었다, 죄의 억압으로부터 자유케 되었다. 물론 그것은 구원의 한 부분이지만 그것은 구원이 다가 아닙니다. 진정한 구원은 무엇입니까? 천국에 가는 것. 더 나아가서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히 있게 되는 그것이 진정한 구원의 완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우리가 좀 희미한 것 같지만 언젠가 언젠가 그 날이 되면 그토록 바라가고 그토록 소망하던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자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입니다. 그때 우리 민족은 과거 36년 동안 일본에게 지배를 받은 경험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때 우리 민족의 삶을 인한 참으로 비참하기 그지 없었다라고 합니다. 일제의 총칼 아래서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마치 죽은 듯이 살았다고 합니다. 많이 공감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저는 그 당시를 살지 못했기 때문에 잘 알지는 못합니다. 일본 사람들에게 종노릇을 하며 억압과 착취와 온갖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일본이 패전으로 말미암아 1945년 8월 15일 마침내 해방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소천하신 외할아버지께서, 외할머니께서 하실 때 그 8월 15일의 벅찬 감격을 가끔 이야기해 주시는 것을 들으면서 와, 참 좋았겠구나라는 생각합니다. 그날의 그 8월 15일의 벅찬 감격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해방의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그 벅찬 감격과 희열 가운데 있는 것은 여러분 상상하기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집집마다 곳곳마다 거리거리로 몰려 나왔을 것입니다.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목이 터져라 만세를 불렀을 것입니다. 36년 동안 짓눌리다가 자유의 감격을 마음껏 마음껏 누렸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감격의 이상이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하게 된 자들이 처음 느껴야 되는 감격, 그 이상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민족이 일제 식민 치하에서 해방되었다고 해서 그 즉시 아무런 걱정 없이 살았던 것은 분명 아니었을 것입니다. 신체적인 자유는 누렸지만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여전히 가난과 무지에 허덕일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삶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민족의 해방은 보다 완전한 구원의 벅찬 감격의 시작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해방된 당시에 비해 얼마나 더 큰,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때보다 얼마나 더 큰 여유, 얼마나 더 큰 편안함을 누리고 있습니까? 민족의 해방을 경험하신 분들은 오늘의 이 시간이, 오늘의 이 때가 얼마나 큰 감격이라는 걸 아마 아실 것입니다. 다들 그때를 안 사신 것 같이, 별로 안 사신 것 같이, 젊은 사람 같이 생각하시려고 고개를 끄덕이지 <laughs> 않으시는 것 같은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이 얼마나 여유롭고 얼마나 편안한지 아시잖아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진리로 인해 죄의 속박에서 자유하게 된 우리 성도들은 장차 장차 우리가 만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면서 큰 구원의 벅찬 감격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진리로 인해 자유케 되는 벅찬 첫 감격을 누리시는 여러분, 장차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지금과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그 놀라운 감격을 확신하시며 소망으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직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잠시 이 땅에서 또 고통과 고난을 받는 것 같지만 결코 낙심하지 마십시오. 낙담하지 마십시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이 땅 가운데서 모든 근심과 낙심, 낙담 맡아주셨던 것을 믿으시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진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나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만이 아니라 그 먼 미래의 소망을 바라보시면서 특별히 이 한 주간 주님과 동행하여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의 모임을 마칠 때 같이 그 이후에 여러분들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드리시고요. 또한 교회를 위해서 또 12월 마지막에 있는 여러 가지 교회의 아름다운 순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일학교에서 행해지는 우리 발표회가 있고요. 또 25일 날 우리 성가대에서 아름다운 칸타타를 성탄 감사 예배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합니다. 또 무엇보다 송구 영신 예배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 모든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만 드러나는 영광이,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